하겠습니다. 153번이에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대응되는 함수인 것을 고르래. 그치? 함수인 것을 고르래. 그래서 봅시다. 기역은 어때요?
함수죠.
함수 맞죠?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뭐가 되는 거라고? 어떤 대응 하나하나가 되는 거라고. 맞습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있던 놈이 어디로 대응된 거야? 내가 여기를 별이라고 할게. 별이라고 할게. 그리고 여기를 내가 세모라고 할게. 그러면은 이 점은 여기 있던 세모가 어디로 대응시킨 거야? 별로 대응시킨 거야. 맞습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여기 위에 있는 점, 예를 들어 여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있던 놈이 어디로 대응된 거야? X에 있는 X 집합에 있는 여기 있는 놈이 저기 있는 놈을 뭐라고 해볼까? 이번에 하트라고 할까? 하트라는 놈이 어디로 대응시킨 거야? 여전히 별로 대응시킨 거야. 하트가 두 발 쐈냐? 안 쐈잖아. 한 발밖에 안 쐈잖아. 그러니까 쏜 놈들은 전부 다 몇 발 쐈어? 한 발씩만 쐈어. 근데 죄다 어디로 쐈어?
별로.
죄다 별로 쏜 거지. 별이 몇 발 맞았어?
여러 발.
어?
여러 발.
여러 발? 별이 몇 발 맞았냐?
수만.
수없이 많이 맞았지. 셀 수 없이 많이 맞았지. 이해됐어요? 네. 기역은 함수가 맞습니다. 괜찮습니까? 니은은 어때?
함수가 아니죠.
왜 함수가 아니지? 여기 정신 나간 새끼 하나 있지? 어떤 새끼가 정신 나갔어? 여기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대응관계거든? 여기 누구 할까?
성우.
여기 별님이 있어, 그지?
아니, 3에
자꾸 자꾸 별이야, 그지? 별이 어때? 화살을 몇 발 쐈어?
두 발.
개 많이 쐈지. 여길로도 쏘고 별이 여길로도 쏘고 별이 여길로도 쏘고 여길로도 쏘고, 그지? 화살을 무진장 쏘고 댕겼어. 다 죽였어.
몇 알이요?
응? 얘는 뭐야? 함수가 아니야. 얘는 함수가 아니야. 아, 생각을 해봐. 우리 요건 어떻게 읽지? 이 식을 우리 어떻게 얘기하지? 가로선 뭐라고 읽지?
Y는
Y.
y는 별이라고 읽잖아. y 들어갔으니까 함수야. 얘는 뭐라고 읽지?
X는
x는 별이라고 읽잖아. 얘는 함수 아니야. 인정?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납득됩니까? 네, 좋습니다. 얘는 어때요?
함수 아니죠.
함수 아니죠.
함수 아니죠? 우리 원의 방정식 배웠잖아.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여기 3이라고 할게. 3이라고 할게. 그럼 얘는 어떤 식이 되지? 저 식
반지름이 3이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가 되잖아. 맞으니까 중심 원점이니까.
음,
어? 그렇게 된단 말이야. 얘는 함수야, 함수가 아닌 거야? 함수가 아닌 거야.
아니죠.
원의 방정식은 함수가 아닌 거야. 함수는 아니지만 뭘 할 수 있는 거야? 그래프는 그릴 수 있는 거야. 이 식을 만족시키는 x, y를 내가 죄다 찍으면은 그래프는 그릴 수 있는 거야. 그림은 그릴 수 있다고. 그렇지만 얘는 함수는 아닌 거지. 함수에만 그래프가 있는 거야? 그것도 아닌 거야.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그래프는 있는 거지. 뭔 얘기인지 납득이 돼요, 안 돼요, 지금? 됩니까? 근데 너는 함수는 아니야. 함수가 아닌 이유는?
여기 있던 놈이 몇 발 쐈어? 두 발 싼 거 보여? 여기 위로도 한 발 쏘고 아래로도 한 발 쏘고. 맞습니까? 네. 그래서 두 발 쐈으니까 너 함수 아니야. 얘는 어때요? 얘는 함수 맞죠?
많이
그죠? 뭐 모든 놈들이 한 발씩만 쐈죠. 여기 있는 애, 얘는 좀 많이 맞았네, 그지? 얘는 좀 많이 맞았네. 근데 여기 넘어가면서부터는 딴 놈들도 좀 쏘긴 쐈네. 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다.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괜찮아요? 어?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해볼게. 얘는 치역이 어떻게 되냐? 별이죠. 한 놈만 맞았잖아. 치역은 얘는 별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괜찮나요? 그럼 내가 여기를 별이라고 할게. 얘는 치역이 어떻게 될까? 맞은 놈들의 집단이야. 치역은 맞은 놈들의 집단이라고. 모든 점들이 대응관계야. 인정? 봐봐. 그럼 이 점은 어디 있던 놈이 어디로 대응시킨 거야? 여기 있던 놈이 여기로 대응시킨 거야. 누가 맞았어? 넌 맞았어. 인정, no인정? 맞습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얘는 이 점은 어때? 여기 있던 놈이 여기로 대응시킨 거야. 얘 어때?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았단 말이야. 맞습니까? 쓱 조금 더 내려. 이 점은 어때요? 이 점은 여기 있던 놈이 여길로 대응시킨 거야. 얘도 맞았다고. 맞습니까? 그런데 여기 있는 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단 말이야. 치역은 맞은 놈들의 집단이야. 누가 맞았어? 여기 있는 애들이 다 맞았어. 맞습니까? 여기 있는 애들 다 맞았다고. 여기 있는 애들을 우리가 다 호명할 순 없잖아. 그지? 다 호명하기엔 어때? 너무 많지? 셀 수 없이 많다고. 아니 1억 명이면 내가 다 호명할게.
진짜요?
1억 명이 아니잖아. 그지? 1억 명이 아니라고. 아니 여기랑 여기 사이 몇 명 있어? 셀 수 없이 많이 있다고. 그렇지 않니? 다 호명이 불가능하단 말이야. 그래서 수학에서는 그런 것들을 어떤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기로 했어?
부등
부등호를 이용해서 나타내기로 했어. 그래서 얘는 치역이 어떻게 되는 거야?
결과.
치역의 집단은 y 집단인데 그 y의 모양이 어떻게 돼야 돼? 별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이게 치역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정리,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다 학습이니까 요 내용들 정리하도록 합니다.